예, 저 인터넷을 보다가 <clears throat> 예, 그 세일러문이 있어서 샀는데, 어, 이게 저기, 어, 이게 중국, 중국산이어서 조금 뭐 싸고, 이제, 어, 캐릭터도 다섯 개가 들어있어 가지고, 예, 샀는데, 어, 어, 세일러문은, 어, 제가, 어, 여기 캐릭터 중에 세일러문 뿐이 몰라서, 어, 여기 다섯 명, 어, 있는 거는, 어, 이름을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 다섯 명이 이렇게 놔두니까, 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사, 산 김에 그냥 올리는데, <clears throat> 이제 보면은 뭐 중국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눈이 보면은 눈이 좀 초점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눈에 초점이 없어 가지고 조금 뭐 흐리멍텅 하긴 한데, 여기 뭐 중국산이 그렇죠 뭐. 근데 뭐 다섯 명이 다 들어있고, 그래서 뭐 색칠도 조금 뭐, 뭐 잘했다고 하지는 못합니다. 이게 막 번져 있고, <clears throat> 그리고 뭐, 그리고 뭐 저기, 어, 그 중국 애들이 또 뭐 대충대충 하니까 그냥 또 뭐 그냥 그럴싸 그냥 대충대충 한 것 같아요. 그 색칠도 뭐, 예, 그 세일러문은 뭐 그렇고, 얘도 뭐 눈이, 눈이 좀 흐리멍텅하죠. 흐리멍텅하고 손도 휘었습니다. 이게 좀 휘어가지고 그랬고, 이게 색칠도 뭐 이렇게 조금 뭐 대충 했어요. 그래가지고 뭐 완벽하게 한 건 아닌데, 예, 그래서 예, 있습니다. 그것도 그 얘도 이제 중국산이래 가지고, 중국산이라 그런지 얘는 얘 머리가 뚝뚝 잘 빠져요. 이렇게 뚝 빠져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뭐 공포 영화가 되는데, 어, 그래서 머리를 다시 꼽아야 됩니다. 그래서 눈깔도 흐리멍텅하죠. 중국 애들 거라서. 중국 애들 그렇죠. 뭐 색칠도 뭐 그냥 엉망이지만 가격 대비는 괜찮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얘는, 어, 귀신, 어, 공포 영화가 될 수 있습니다. 머리가 빠지기 때문에. 얘도 이제 얘도 뭐 눈이 흐리멍텅하고, 어, 색칠도 이렇게 잘 돼 있는 것도 아닙니다. 네, 그리고 얘네들은 다 흰색 팬티를 다 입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, 네. 그 얘가 좀 율동감이 넘치더라고요. 그래서 얘도, 얘는 눈이, 얘만 눈이 초록색이에요. 왜 얘만 눈을 초록색으로 해줬을지 뭐 모르겠지만, 얘는 머리는 빠지는 건 아닌 것 같고, 이게 얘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색칠도 뭐 그렇고 동작도 그렇고 뭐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놔두면은 걸그룹 같죠? 걸그룹. 예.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올려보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이게 뭐 중국산이라서 막 이게 한국 돈으로 아마 이만 원 정도일 거예요. 근데 이만 원도 엄청 비싼 거죠. 뭐 요즘 막 껌값이 됐는데 뭐 원래는 비쌉니다. 얘는 손이 많이 휘었어요. 음. 색칠을 하는 거 보면은 색칠도 뭐, 뭐 잘 됐다고 뭐 이거 뭐 잘한 것 같지도 않고 뭐, 네, 그렇습니다. 붓으로 색칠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붓색칠인데 막 이게 삐어 삐져나오고 뭐 나름대로 뭐 잘 해놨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는 뭐 설명서도 없었고 박스도 없었고 그냥 비닐에 들어서 왔습니다. 그래서 뭐 싸구려, 싸구려 같았어요. 뭐, 네, 근데 뭐 가격 대비 성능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뭐 색칠이 뭐 플라스틱도 삐져나오고 뭐, 뭐 눈도 흐리멍텅하고 엉망진창. 근데 뭐 멀리서 보면 괜찮아요. 뭐 중국산이 그렇죠 뭐. 어렸을 때 저기, 예, 이렇게 저기, 어, 예, 만화에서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학교 끝나고 오면은 이제 뭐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했었는데, 예, 그때 아마 케이비에스에서 했나? 그런데 타 방송국에선 재미없는 만화가 해서 이거를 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. 얘는 특별히 한번 머리를 빼서 돌려보면은, 어, 아주 무서워요. 이 머리가 없으니까. 귀신이죠, 귀신. 음. 다시 뽑아라. 이제, 이제 끝내겠습니다.